12월 27일 월요일 매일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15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2장 6절과 7절은 우리의 믿음, 우리의 인생이 어디에 뿌리를 박아야 되는지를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나무라고 본다면 이 나무의 입장에서 볼 때 내가 산에 심겨지느냐, 밭에 심겨지느냐, 길가에 심겨지느냐, 정원에 심겨지느냐, 그 여부에 따라서 결국 나무로서의 운명과 가치가 달라질 겁니다. 정원에 심겨진 나무는 정원수가 되어 주인의 돌봄을 받으며 사는 복된 나무가 될 것이고, 길가에 심겨지면 가로수가 되어 사람들의 그늘이 되어주는 베푸는 나무가 될 겁니다. 밭에 심겨진다는 건 과일나무라는 뜻인데, 그렇다면 맛난 열매로 모두를 행복하고 즐겁게 만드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겁니다. 산에 심겨진다면 숲을 이루는 하나의 나무로서 자신의 역할을 소소하지만 제대로 해내는 나무가 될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그 역할을 하려면 뿌리가 제대로 박혀야 됩니다.
여러분, 뿌리가 깊지 않으면 그 나무의 건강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태풍이, 정말 강력한 태풍이 지나간 뒤에 보면 산이나 들에 적지 않은 나무들이 뿌리채 뽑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됐겠습니까? 그 쓰러진 나무들은 나무의 크기나 덩치에 걸맞지 않게 뿌리를 땅에 깊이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 강력한 태풍 앞에서 버텨내지 못하고 결국은 쓰러져 버린 겁니다. 반면에 뿌리를 깊이 내린 나무들은 아무리 강력한 바람이 불어도 끄떡이 없어요. 또 지독한 가뭄이 있을 때 뿌리의 깊이에 따라서 역시 나무의 운명이 엇갈립니다. 뿌리를 깊이 내린 나무는 웬만한 가뭄에도요, 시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뭄이 오래 지속되더라도 그 다음에 비가 내릴 때까지 견뎌낼 저력이 있어요. 반면에 뿌리를 깊이 내리지 않고 살아가는 나무는 평상시에는 수분을 빨아들이는데 별 문제가 없겠지만 가뭄이 지속되고 뿌리를 내리고 있는 주변 땅이 다 말라버리면 결국 수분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그 나무는 시들고 말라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한번 시들고 말라버리면 나무는 그 뒤에 아무리 많은 수분을 공급해줘도 살아나지 못해요. 자, 이걸 우리의 삶과 믿음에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어디에 삶의 뿌리, 믿음의 뿌리를 내리는가 하는 것에 따라서 내 삶의 내용, 믿음의 결과가 확연하게 달라집니다. 우리가 우리의 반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믿음의 대상에 뿌리를 내리게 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가장 복된 삶을 살게 될 것이고 축복의 통로가 되어 살아가는 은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지켜주시고 가꾸시는 농부 되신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양분과 수분을 책임지고 공급해 주실 겁니다. 그렇게만 한다면, 우리가 주님에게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만 있다면 열매는 자연스럽게 맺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단서가 있어요. 뿌리를 깊이 내리라는 겁니다. 예수님께 뿌리를 깊이 내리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적당히 뿌리를 내리고 세상에 한쪽 뿌리 걸치고 살면 태풍이 불어오거나 가뭄이 닥쳐올 때 뿌리가 뽑히거나 말라 죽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믿음은 순도가 100%여야 돼요. 조금의 불순물이 들어가면 금세 오염되고 그것이 누룩처럼 번져나가서 우리의 믿음과 삶 전체를 망가뜨리게 될 겁니다. 주님께 깊이 뿌리 내린 사람만이 유혹에도 넘어지지 않고 고난에도 굴하지 않는 겁니다.
이런 사실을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보여주셨고 우리나라에서도 주기철 목사님이나 손양원 목사님, 문준경 전도사님 같은 분들이 잘 보여주셨습니다. 이분들은 달콤한 유혹도 이겨내셨지만 더 흉폭하고도 고통스러운 고난과 박해라는 그 지독한 가뭄, 태풍도 이기고 승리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믿음의 뿌리는 주님께로 깊이 뻗어 있습니까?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믿음의 뿌리를 주님께 깊이 내리고 살면 주님으로부터 주어지는 말씀과 교훈과 그리고 그 복된 양분과 수분을 우리가 흡수하며 살게 되고 감사라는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게 될 겁니다. 이런 인생이 진정 복된 인생입니다. 주님께 깊이 뿌리를 내리는 나무처럼 주님께 정말 우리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뿌리를 깊이 내린 나무처럼 우리가 믿음의 뿌리를 주님께 깊이 내려서 주님을 통하여 우리가 정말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풍성하게 받아서 감사와 기쁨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는 복된 나무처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님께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며 복되게 살아갈 것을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